제가 기억이 날지 안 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제목을 치니까 앞에 가사가 안 나와, 안 나와서 혜화동을 먼저 불러드려 볼게요. 기억이 날지 안 날지 조금 모르겠는데 잊고 지내던 이런 것 같아요. 한번 가, 가보고 생각이 안 나면 스톱하겠습니다. 어, 저도 이십 대 초반, 네, 한 스물한 살에서 스물다섯 살까지는 제가 그때 회사가 여의도에 있었어가지고 혜화동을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갔어요. 매일매일 거의 그 출, 퇴근하자마자 가서 공연장이 혜화동에 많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공연을 많이 보고 백삼 번 버스를 타고 양재동 쪽을 통해서 이렇게 안양을 왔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저한테도 혜화동은 되게 아주 오랜 추억. 근데 오늘 이 노래는 제가 음악생활 하는 동안 한 번도 신청하신 분이 없었어요. 오늘 처음이에요. 어, 그래서 오늘 처음 불러보는데, 어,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너무 오랜만이네요, 이 노래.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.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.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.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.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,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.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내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는데, 어릴 적 함께 꿈꾸던 부푼 세상을 만나자 하네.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. 언젠가 돌아오는 길 활짝 웃으며 만나자 하네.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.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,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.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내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는데, 라랄라 라랄라랄라라 라랄라랄라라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. 라랄라 라랄라랄라라 라랄라랄라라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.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오랜만에 불러봤는데 <laughs> 다행히 기억이 나네요. 아, 혜화동. 네, 혜화라는 말만 들어도 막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그럴 때가 있었어요. 네, 연극을 보러 가고 공연 콘서트를 보러 가고 하는 그 기다림의 시간들이 지금은 어, 공연장을 가실 때 미리 예매하시고 좌석 배정을 다 받아서 가시지만 제가 이십 대 초반이던 그때는 공연을 가게 되면은 선착순으로 가서 기다렸어야 돼요. 예를 들어 일곱 시 반 공연이다 이러면 한 다섯 시 반부터 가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야 앞자리에 앉을 수가 있었어요. <laughs> 금액은 차이가 없었는데 어, 생각보다 뭐 좋은 공연 또 유명한 공연들은 낮에부터 와서 진을 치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김광석 씨 공연 이런 경우에는 한 삼백 명씩 줄 서 있고 이래서 삼백 명이 다 걸어 들어간 다음에 들어가려고 보면 내 자리는 맨 뒷자리일 경우가 많이 있고 그 자리도 모자라면 나머지 그 외에 걸어 다니는 층계 있잖아요. 그 자리에 막 뭐 종이 같은 거 깔아주고 앉으라고 막 그랬었던 시절에 이 노래가 나왔거든요. 혜화동이란 노래가. 어, <laughs> 그래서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났어요. 아, 오늘 추억을 소환해주는 곡을 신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